월간 소라고동 보이스로그. 우리가 찾아낸 별명.
아이디 이영차. 일루수가 누구야? 내가 고등학교 일 학년이던 무렵 일루수가 누구야? 라는 영상이 유행한 적이 있다. 이 영상은 미국의 유명한 코미디 듀오 에벗과 코스텔로의 개그를 경상도 사투리로 번역해 재구성한 것이다. 야구단의 일루수 이름은 누구, 이루수 이름은 뭐, 삼루수는 몰라이다. 코치는 선수의 이름을 소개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지만 일루수가 누구야? 맞다. 일루수 이름이 뭐야? 아니 걔는 이루수다. 일루수가 누구야? 몰라. 그건 삼루수야. 이런 식으로 끊임없이 대화가 겉돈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장면은 이제 신경 안 쓴다 라고 소리치며 선수가 대화를 포기하는 순간 코치가 무심하게 어, 걔는 우리 유격수야 라고 대답하는 마지막 장면이다. 사 분 사십사 초의 러닝타임 동안 단 일 초도 빠짐없이 골 때리는 영상이다. 일루수가 누구야 영상을 아빠에게 보여준 적이 있다. 나와 아빠는 종일 아무 대화도 나누지 않을 정도로 대면대면한데 어째서 그걸 보여줄 생각을 했을까? 아빠는 내 핸드폰으로 오 분이 안 되는 영상을 보는 내내 웃었다. 영상이 끝나자 아빠는 처음으로 되돌아가 그것을 다시 시청했다. 그러고는 내게 그것을 보내달라고 했다. 내게도 실명에 기반한 몇 개의 별명이 있다. 하필이면 이름이 외자이고 특이한 탓에 얻을 수 있었던 별명들이다. 하지만 나는 이름이 아닌 행위나 행위자의 특성으로부터 파생된 별명을 늘 갖고 싶었다. 이를테면 어서오세요 삼백오 호에서 물병을 자주 들고 다니는 인물을 부르는 물병이나 유노윤호를 닮은 남자 간호사에게 붙여진 간호간호 같은 별명 말이다. 언젠가 좋아하던 성우의 유튜브 라이브에 접속한 적이 있었다. 그때 내가 사용한 별명은 김공차였다. 가운데 공이 숫자 영으로 치환된 김공차. 방송이 끝나갈 무렵 성우가 내 댓글을 발견하고 고맙습니다 김영차님 하고 인사해 주었다. 나는 다급하게 성우님 영차가 아니라 공차요 라고 해명했지만 라이브는 자비 없이 종료되었고 나는 졸지에 김영차가 되었다. 순식간에 공차가 영차가 된 것처럼 중견수의 이름이 왜냐하면인 것처럼 월간 소라고동에서의 별명을 이영차로 정하려 한다. 이영차, 아빠의 성인 김씨에서 엄마의 성인 이씨로 개명한 효심 깊은 선택 같기도 하고 뱃사공이 노를 저을 때 내는 소리 같기도 하고 뭔가를 애써서 힘껏 해낼 때 스스로를 독려하기 위해 내는 추임새 같기도 하다.
이 일기가 어떤 순서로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일루수가 되면 좋겠다. 그렇게 되면 일루수가 누구야? 라는 질문에 이영차 하고 대답 아닌 대답, 구호 아닌 구호, 응원 아닌 응원을 할 수 있을 테니까.
아이디 태양. 저도 그 영상 되게 재밌게 봤었던 기억이 나네요. 영차라는 별명이 정말 의도치 않게 신기한 상황 속에서 생긴 것 같은데 영차 영차 하니까 뭔가 힘내자는 느낌도 나고 신선하네요. 일루수는 영차, 버블티는 공차.
아이디 와라테. 숫자 영은 공이기도 하고 영이기도 하고 가끔 빵이 되기도 해서 재밌는 것 같아요. 그 성우분 의도치 않게 멋진 별명을 지어주셨네. 빵차가 아니라서 다행입니다.
아이디 리랑큐. 어기야 디어차 어기어차 이영차로 지어보면 더 개성있고 신나는 느낌도 있어서 좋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아니지. 내가 그렇게 부르면 되는 문제인가? 어기야 디어차 어기어차 이영차님? <laughs> 아이디 리랑큐. 프랑스 할 때 랑자입니다만 나는 태어났다. 물결 속의 서옥 혹은 서옥 같은 물결이라는 뜻을 가진 이름을 가지고서 내가 세상에 나기 전부터 가지고 있었던 나의 첫 소유라고도 할 수 있겠다. 나라는 사람보다 먼저 존재하고 있었던 내 이름. 어쩌면 나라는 사람에 붙여진 이름이라기보다는 그 이름 위에 켜켜이 쌓여진 것이 나라는 사람이 아닐까 생각도 든다. 나와 내 이름의 선후 관계를 보면 오히려 이쪽이 더 맞는 것 같기도 하다. 물결이라는 뜻을 가진 한자 랑이 흔히 이름에 쓰이지는 않기 때문에 나는 여러 별명과 여러 에피소드를 갖게 되었다. 내가 가진 모든 별명에는 당연하게도 랑자가 들어간다. 꽃게랑, 아니 왜? 아지랑이, 음, 부터 시작해서 이름을 조금씩 변형한 랑큐라거나 랑스라거나 랑구방구, 방구에 대한 에피소드가 있어서 붙여진 별명은 아니다. 진짜로. 사회적으로 성과 직함이 붙는 경우에도 내 성이 쓰이기보다는 늘 랑자가 쓰여서 랑뱀, 랑주임, 랑사원, 랑선배 등등으로 불리기도 했다.
그러다 보니 랑자가 나의 이름, 나를 상징하는 글자이게 되었다. 어떤 식으로도 랑만큼은 살아남아 별명에 반영되었으니 말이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내 이름을 모르는 사람에게 설명할 때는 가장 전달되어지지 않는 글자이기도 했다. 출석 체크에서부터 상패에 이르기까지 내 이름은 다양하게 불려지고 새겨졌는데 랑이 량이 되거나 광이 되는 경우가 가장 흔했고 가끔은 리을의 비음화를 통해 낭이라고 불러지기도 했다. 그래서 내가 선택한 방법은 실생활에서 자주 쓰이는 단어를 통해 설명하는 것이었는데 그 중에서도 프랑스를 주로 애용했다. 아, 네네. 그 프랑스 할 때 랑자예요. 나를 아는 모든 사람들은 나를 랑으로 부르지만 나를 모르는 사람들은 이 랑자를 가장 낯설어한다. 또 어떤 사람은 내 이름 자체를 내 친구들이 부르는 별명이라고 생각한다. 그래서 내 별명들은 나의 그 자체인 동시에 나를 타인의 입장에서 보게 만드는 수단이 되곤 한다. 타인의 입장에서 내 별명들은 얼마나 생소할까? 왜 랑큐인지는 감도 안 오겠지? 스타벅스 직원도 리랑큐 고객님 부를 때 그 발음이 사실 내 이름의 발음과 거의 똑같다는 사실을 모를 거야. <laughs> 내 이름 옆에 차곡차곡 쌓여가는 가지각색의 별명과 그 속에서 늘 존재하며 빛나는 이 랑자는 내가 가지고 태어난 것들과 내가 살아가면서 만들어낸 것들, 가족과 친구들을 모두 느낄 수 있어서 좋다. 참 좋은 이름을 가졌다 생각한다. 이 세상을 살아가며 내가 쌓아갈 것들을 늘 확인하면서도 내 본질을 잊지 않게 해주는 것. 나에게 별명이란 그런 것이다.
아이디 이영차. 이름을 한 큐에 알아듣는 사람일랑 아무도 없어.
아이디 태양. 그 이름 위에 켜켜이 쌓여진 것이 나라는 말 너무 멋져요. 별명이란 본질을 잊지 않게 해준다. 명심할게요. 랑구방구님, 전 이게 제일 입에 잘 붙네요.
아이디 와라테. 저는 성을 포함한 이름 세 글자 모두 평범해서 임팩트 있는 한 글자가 꽤 부러워요. 빨리 데뷔해서 팬카페 이름 랑데뷰로 만들어주시길! 아이디어 출처 이영차.
아이디 태양. 미안해 미안해 하지마. 갑자기 이렇게 나의 별명에 대해서 일기를 쓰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다. 딱히 별명이라는 것에 대해서 깊게 생각해 본 적은 없는 것 같다. 어렸을 때부터 생각해보면 정말 다양한 별명이 있었던 것 같다. 집에서는 짱구같이 행동한다며 짱구라고 불리기도 하고, 학교에서는 키가 작다며 꼬맹이라고 불리기도 했다. 또 한 번은 카톡방에서 나의 이름을 누가 오타로 문섭이라고 친 적이 있었는데, 그때부터 또 그 사람들에게 나의 별명은 문섭이 되었다. 이렇게 별명은 진짜 내가 누구와 어디에 있는지 등에 따라서 정말 다양하게 바뀌는 것 같다. 아니, 애초에 별명이라는 것이 그냥 그 사람들이 나를 생각하는 혹은 나를 부르기 편한 방식으로 부르는 것이니까 별명이 여러 가지인 것이 당연한 것 같기도 하다. 그래도 그 여러 별명 중에서 가장 내 삶의 큰 부분을 차지하는 별명이 있는 것 같다. 가장 흔하게 별명이 만들어지는 방식 중에 닮은 연예인이 있으면 그 연예인의 이름이 별명이 되기도 한다. 예전부터 지금까지도 빅뱅의 태양을 닮았다며 태양이라고 불리기도 했다. 물론 이런 별명을 들으면 음, 기분이 좋기도 하고 내가 되려 나를 태양이라고 소개하기도 한 적이 있는 것 같다. 예전에 한 번은 나도 헷갈릴 정도로 비슷한 태양 사진을 친구한테 받은 적이 있었는데 그거를 에스엔에스에 프로필 사진으로 했던 적이 있다. 그때 이게 분명 태양 사진인데 태양을 닮았다는 댓글들을 보면서 그 상황을 참 재밌게 즐겼던 기억이 난다. 겉으로는 항상 태양을 닮았다고 들으면 부끄러워서 아닌 척할 때도 있지만 어쩌면 이 별명을 제일 잘 즐기는 사람은 나일지도 모른다. 물론 그 덕에 노래방을 가면 항상 태양의 눈, 코, 입을 불렀으며 시도 때도 없이 태양 춤을 출 때는 내가 김준섭인지 태양인지 모르겠다는 느낌을 받기도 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냥 재미있고 나도 내 스스로 나름 즐기면서 남들에게 뭐 나쁘지 않은 볼거리를 제공했던 건 아닐까라고 조심스럽게 혼자 생각해봤다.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무엇일까? 일단 여러 가지 별명에 대해 내가 가졌던 생각과 나의 가장 비중이 높은 별명인 태양에 대해 일단 얘기는 했는데, 그래서 무슨 말이 하고 싶었던 걸까? 개인적으로 나에게 있어서 별명 그 자체는 내 일상에서 소소한 재미를 주는 요소인 것 같다. 물론 사람마다 정말 듣기 싫은 별명도 있겠지만 내가 지금까지 들어왔던 그 별명들은 재밌게 잘 즐길 수 있었던 별명들이 아니었나 싶다. 앞으로도 나는 내가 태양을 닮았다는 걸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면서 써먹는 소재가 되겠고, 내 가족들이나 친구들은 그들이 부르고 싶은 나의 별명으로 나를 부를 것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기라는 말이 있듯이 그냥 나는 내 모든 여러 가지 별명들을 받아들이고 이걸 한번 즐기면서 남은 인생을 살아가야겠다.
아이디 이영차. 다음에 노래방 가면 태양을 피하는 방법 불러주세요, 문섭씨.
아이디 와라테. 태양이라고 부르고 싶지 않았는데 어쩔 수 없이 부르게 생겼네요. 똑똑하네.
아이디 리랑큐. 태양님은 빅뱅 콘서트를 못 가겠네요. 도플갱어는 만나면 큰일 나!
아이디 와라테. 웃는 게 이기는 거라고. 나를 표현하는 대표적인 별명이라 하면 떠오르는 게 딱히 없다. 좋아하는 것을 별명으로 하자니 좋아하는 게 너무 많고, 이름에서 바꾸자니 이름이 너무 평범하고, 소름 끼치게 닮은 것도 없고, 대충 이러한 이유들 때문이다. 물론 좋아하는 애칭이나 호칭 같은 건 있다. 연장자들 사이에서 막냉이 내지는 아기라고 불리는 것, 평소에는 이름으로 나를 부르던 사람이 피디님이나 대장님 같은 존칭을 농담 삼아 사용하는 것, 내 이름을 각자의 방식대로 바꿔서 부르는 것 등등. 그러나 나는 어디에서나 막내거나 피디거나 대장일 수 없고, 영원히 아기일 수 없고, 지금도 아닌 것처럼 어딘가에서는 이름을 밝히고 싶지 않으므로 내가 사랑하는 모든 애칭들은 별명이 될 수 없다. 사실은 그 단어 자체를 사랑하는 게 아니라 누가 어떻게 나를 부르냐가 중요한 거라서. 애칭과 다르게 닉네임 같은 건 스스로 정해야 하기 때문에 이 컨텐츠에서 사용할 고정 별명을 뭐라고 할지 고민해봤다. 그러다 얼마 전 인터넷에서 보고 감명을 받아 백 번 정도는 돌려본 한 영상이 떠올랐다. 영상의 내용은 대충 이렇다. 일본의 학생 야구 경기, 십 회 연장전에서 일 점 차로 이기고 있는 수비팀이 공 한 번 잘못 던지면 바로 져버릴 수도 있는 상황. 잔뜩 긴장한 후배 투수에게 선배 포수는 이렇게 말한다. 와라테 와라테. 한국말로 하면 웃어봐 라는 뜻이다.
그 짧은 영상이 너무나도 청춘의 모든 요소를 때려박은 것처럼 느껴져서 좋았던 것도 있지만 백 번을 돌려볼 정도로 감명을 받은 가장 큰 이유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서였다. 자신의 운명을 결정짓는 중요한 경기, 그 마지막 기회를 잡고 있는 사람에게 잘해라, 할 수 있다 라는 말 대신 웃어보라고 말할 수 있고 먼저 웃어 보일 수 있는 사람. 언젠가는 내가 제대로 슬퍼할 줄 아는 사람이 아니라는 사실 때문에 괴로웠던 적도 있었다. 하지만 날 괴로움에서 꺼내준 건 눈물이 아니라 언제나 웃음이었으므로 내가 주는 웃음 때문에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아주 아주 많이 있으니까. 우리를 살게 하는 것은 한마디의 농담이라는 누군가의 말이 떠오르기 때문에 자주 웃고 싶어졌다. 나는 끈기가 없는 사람이라 하기 싫은 건 잘 못한다. 사는 것도 그렇다. 그 안에서 즐거움을 찾아내고 웃어야지만 잘 살 수 있다. 누군가는 그게 멋지고 강한 거라고 얘기했다. 그러니까 웃음은 강하다. 앞으로도 영원히 와라테 와라테!
아이디 이영차. 와라테님이 주는 웃음의 힘은 강해요. 근데 나보다 웃기지 마. 경쟁심 느껴지니까.
아이디 태양. 웃어보라고 말할 수 있고 먼저 웃어 보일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말 상당히 인상적이었어요. 항상 그렇게 되고 싶다는 노력은 하지만 사실 쉽지 않죠. 모두 함께 웃어보아요. 행복하자고요.
아이디 리랑큐. 감정을 숨기고 표현하지 않는 것이 어른스러운 것이고 사회화가 되는 것이므로 우리는 끊임없이 감정을 절제하는 연습을 하곤 합니다. 그래서 연기를 처음 접할 때 생각보다 내가 화를 잘 못 내고 잘 못 슬퍼하고 잘 못 웃는다는 사실을 깨닫곤 하죠. 그러나 감정은 본디 우리가 가지고 태어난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어느 정도는 표현하는 것이 사람답게 사는 것이겠죠? 감정을 쓰는 연습을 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 깔깔깔.